올해부터 매년 말에 오천 원씩 십 년간 계속해서 지급되는 연금이 있습니다. 매년 말에 오천 원씩, 일 년에 오천 원 준대. 와, 너무하다, 그지? <laughs> 어, 자, 어쨌든 우리는 계산해 봅시다. 자, 그래서 이 피원을 어떻게 하자고요? 십 년 뒤로 가져가서 이쪽에서 계산하자는 얘기야. 그래서 P가 십 년 뒤로 가면 P의 일 플러스 R이 십 승이 되고요. 이게 뭐랑 똑같아야 돼요? 어, 자, 매년 말에 받는 거잖아요. 매년 말에 오천 원씩 받는 거니까 이 오천 원이 초항이 되는 거고, 매년 말에 받는 거예요. 이자가 붙어요, 안 붙어요? 안 붙어요. 되겠습니까? 자, 지금 볼게요. 여기 지금 이쪽식 이해 잘 안 되시는 분들 있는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뭐가 되는 거야? 그 등비수열의 합, 이 등비수열의 합 일 마이, 아, 공비 마이너스 일에 초항에 공비의 n승 마이너스 이 등비수열의 합 공식을 이용할 겁니다. 그럼 여기서는 공비가 일 플러스 r이 공비잖아요. 왜? 이자가 한 번 붙을 때마다 일 플러스 r씩 곱해 나가라 그랬잖아. 똑같이 곱해지는 값. 그래서 공비 일 플러스 r 마이너스 일에 공비의 n승, 여기 십 년이라 그랬네. 마이너스 일. 초항이 얼마라고요? 오천 원이라고요. 되겠습니까? 자, 이제 필요한 값으로 바꿔놓읍시다. 연이율 십 퍼센트라 그랬으니까 영 점 일. 여기 R이죠. 그럼 일 플러스 R은 일 점 일이다. 그죠? 자, P 곱하기 일 점 일의 십 제곱은 일 점 일 빼기 일이니까 영 점 일. 오천 원에 일 점 일의 십 승 빼기 일, 이렇게 계산하자는 얘기입니다. 되겠어요? 그래서 P는 요건 이 점 육. 아, P 곱하기 이 점 육이 영 점 일분의 오천 원 곱하기, 자, 이 점 육에서 일 빼니까 일 점 육 되겠다. 그쵸? 되겠습니까? 일 점 육하고 영 점 육하고 약분해주니까 십육 되잖아. 되겠나요? 자, 정리할게요. 그럼 P는 요렇게 나눠줘서 오천 원 곱하기 십육에다가 이 점 육으로 나눌 거니까 곱하기 이십육분의 십 해주면 되겠죠? 됐어요? 자, 그래서 뭐 하래요? 이 값을 얼마인지 구하라 했습니다. 되겠나요? 자, 그럼 계산해 볼게요.